네, 팩아웃 롤링이 이렇게 한 단일 때는 상관이 없는데 좀 많이 적재가 될 경우에는 이 바퀴가 이제 좀 처져서 바닥이 약간 닿을 때가 있는데요. 이럴 때는 이제 바퀴하고 브라켓 사이를 이렇게 높여주, 높여주면 좀 높이가 많이 올라갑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십오 밀리미터 볼트 긴 볼트를 와셔, 스프링 와셔, 평 와셔 모두 위에 끼우고, 요 이제 중간에는 후렌지 너트 두 개를 넓은 쪽을 위아래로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바퀴를 끼우고 마지막에 후렌지 너트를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높이를 높여줍니다.